동영상 찍어. 고마워다, 고마워다. 예, 속 넘어갔다. 숨 넘어가.
아이고, 우리 애기 예뻐.
숨 넘어가.
우리 애기 예뻐라.
아유, 치카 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나 이제 키 큰다. 까구.
짹짹 짹짹 짹짹짹.
해봐.
나 아유 멋쩍은 얼굴. 시작. 지르잡자 지르잡자 짹짹짹 지르잡자 지르잡자 짹짹짹 짝짝 지르잡자 지르잡자 짹짹짹. 나는 무얼 하나요? 저는 무얼 하나요? 지지지 벅벅벅 벅벅벅벅벅벅벅 지르잡자 지르잡자 벅벅.
랄라. 살 찍는 거 알고 어떻게 그쪽 쳐다보면서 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빨리 찍어.
아, 그게 캠코더야.
캠코더야? 이 목소리 다 나오는 거야? 아, 정말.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
이쪽 보고 보여줄게 내가. 어떡해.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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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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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불 들어왔어요.
우라차차 우라차 우라차차 우라차 우우우 라라라 우우우 나나 나나나 만세! 나이 만세! 나이 만세! 네, 전진 전진 카메라로 전진 카메라로 전진.
옷이 다 벗겨지고 뭐야 이게 옷이. 옷이 이게 뭐냐고.
찡찡찡 찡 찡. <laughs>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좋단다.
하나 둘 셋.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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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입 다물고 있는 거죠. 정신없.
파란 하늘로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후후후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나니 틱틱틱 뻥뻥뻥 틱틱틱 틱틱틱 틱틱틱. 어, 들어했어요. 아이 참 잘했어요. 나니 참 잘했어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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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까꾸! 어쨌든 이쪽 쳐다보면서 하네. 웬일이니?
Let's go, let's go together. Let's go.
나 두 번째 더 맞잖아.
나연이 처음 옹알이 하는 시간, 옹알이 하는 날. 2006년 6월 19일.
제정신 아니야, 제정신 아니야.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불어요. 만세! 만세! 아이고, 잘하네. 만세! 아이, 만세! 만세! 아이고, 잘하네. 만세! 아이고, 잘하네. 만세! 만세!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오, 주는 거 봐. 오, 너무 잘해. 나이, 아유, 똑똑해. 나이 주세요. 아이고, 예뻐. 엄마 주세요. 아이고, 예뻐. 엄마 주세요. 아유, 잘해. 아이고, 똑똑해. 어, 너무 귀엽다, 진짜. 나연아. 주세요. 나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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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여보세요. 어머, 나인이 어디 있어요? 나연아, 따르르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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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르 찾아. 따르르르. 따르르르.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인이 좀 바꿔주세요. 김나현 좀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laughs> 전화기 들고 있는 거야? 아빠 바꿔주세요. 아빠 좀 바꿔주세요. 맞아. 나 안 나게 해야지.
왜 저래?
오늘 일요일인데 꼭 이동진으로 나가야 돼요. 피곤해서 어떡해요. 쉬지도 못하고.
괜찮아. 난 남자잖아. 넌 정말 괜찮아?
나연이 처음 걸음마.
응, 괜찮아.
어제 일 없었지?
응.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별의별 생각이 다 들고.
미안해요, 오빠.
이래.
시계는 똑딱똑딱, 언제나 같은 소리 똑딱똑딱 울어주세요. 시계는 밤이 되면 똑딱똑딱, 시계는 밤이 되면 똑딱똑딱, 모두들 잠을 자죠 똑딱똑딱, 잊지 않고 가세요.